아, 자전거 타기. 그렇지.
형님들 어디서 오셨습니까?
잠실 좋았습니다.
잠실요?
예.
어. 형님 오늘 코스가 어디 어디입니까?
아, 오늘 여기,
어디로 탈 예정입니까?
여기 저 대장님이십니다. 이쪽에 물어.
대장님한테 인터뷰할까요?
아, 대장님, 뭐,
예, 예.
<laughs>
대장님.
여기, 여기 온로드 처음인데요.
예.
여기 통캠 여기 지나서 마곡사 앞에서 점심, 점심을 먹고,
예. 예. 마곡사 앞에서 점심을 먹고, 예.
예, 그 유명한 밥집에서, 아, 예.
장바식당, 그 청국장, 예.
아, 최고죠. 그리고 거기서 저쪽 유구 쪽 가는 길로 가가지고, 유구로 해서 한 바퀴 돌아서 길로 다시 올 거예요.
예. 아, 그런 원점 회귀, 그죠?
Yes.
예. 그럼 여기가 이제 베이스 캠프네, 그죠?
예, 들어와서 잘 겁니다.
예. 여기서 오늘 하루 주무시고, 야영하시고, 야영하시고, 내일 아침 또 다시 일찍 출발하시고, 예.
예. 아, 오케이. 예.
형님, 그럼 통캠이 좋죠?
아이, 그럼 너무 좋죠.
아, 너무 좋네요.
예, 낮에는 운동하고, 또 맛있는 거 먹고, 저녁에는 또 저, 저 모닥불 피워서 기타 치고 놀 수 있고.
그래, 저녁에 또 이거 할 수 있고. 그렇지. Yes. Yes.
역시 참. 그래서 제가 인터뷰하러 내려왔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그런데 어쨌든 여기 와서 다치지 않도록 안전
아, 그럼.
예, 예.
그 라이딩 해 주십시오.
예, 예.
예, 여기 와서 다쳤다 그러면 안 되시잖아요.
아, 그럼요.
<laughs> 저도 초보 라이딩을 하며 보니까 아, 생각보다 이게 운동이 굉장히 되더라고요, 이게.
뭐든지 만만한 게 없어.
없어요. 예. 예.
세상사가.
저도 한번 하다가 여기 넘어져서 여기 저 다쳤는 곳이 제법 오래 가더라고요.
아, 그럼. 아, 그럼요.
네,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 같이 하자고 막 그러는데 아직은 제가 여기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탈 시간이 좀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럼. 그럼.
다음에 한번 좀 합류하겠습니다.
예, 그러십다.
아, 예.
예. 오늘 맛있는 것도 좀 있네요, 차에.
아, 차에 이제 내 아침에 이제 토스트 하려고.
예, 사과도 있고.
예, 토스트 하려고 준비했어.
그럼 이 차는 이렇게 이제 자전거 싣고 다닐 수 있도록 딱 그
예.
개조한 거죠.
음.
개조를 해주시네요.
예, 예.
세 사람만 딱 탈 수 있도록.
예, 세 사람.
예. 이 기타가 형님 카본 기타 아닙니까? 아니에요?
예, 카본 기타 맞아.
맞죠?
예, 이따가 이제 기타 쳐야지.
예.
<laughs>
<laughs> 잘 다녀오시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그래요.
예, 나중에, 나중에 뵐게요.
이렇게 합시다.
예.
예.
어, 쉬고 맞아.
오늘 날씨 좋죠?
아, 너무 좋아요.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, 형님들.
화이팅!
화이팅! 야, <laughs> 야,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안전운행, 안전 라이딩 하십시오.
예.
예. 자, 사진 찍겠습니다.